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접두사 pre 어, 시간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접두사 pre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before in time or place, 어떤 시간이나 공간에 앞서는 것. 보통은 우리가 시간 순서상 먼저 올 때 pre를 쓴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볼 첫 번째 단어는 prescribe이라는 단어인데요. 아주 많이 쓰이는 어, 알아두셔야 되는 단어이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prescribe라는 단어를 보시게 되면 접두어 pre, before의 의미와 쓰다라는 scribe이 결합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scribe를 많이 보실 건데요. scribe는 쓰다라는 어근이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 prescribe는 그러면 미리 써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현대 영어에서는 의사가 약을 조제하도록 미리 써준 것이다. 그래서 처방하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요. 이게 규정하다라는 뜻이 원래는 일 번 뜻입니다. 어떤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하도록 미리 써놓은 것. 그래서 규정하다랑 처방하다 둘 다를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scribe의 이 명사 형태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scription으로 갑니다. 지금 예문에 나와 있는데 These drugs are only available by prescription. 이 약들은 단지 이용 가능하다. 처방에 의해서만, 이렇게 해석은 되는데요. 그래서 scribe의 명사형은 scription이다라고 정리를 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scribe 형태도 아마 많이 보시게 될 거라서 그때 가서 기억을 꼭 하실 수 있도록, 아, scribe는 쓰다, scribe의 명사형은 scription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단어인데요. preserve입니다. preserve는 어, 접두어 pre에다가 keep safe의 의미를 갖는 serve의 의미가 결합된 겁니다. 그래서 keep safe는 안전하게 보관하다죠. 그래서 미리 안전하게 보관시켜두다. 다시 말하면 미리 조심해서 아껴두다는 뜻이 되고, 우리말로 바꾸게 되면 보존하다라는 뜻이 어, 일 번 뜻이 됩니다. 그래서 it is important that these traditions are preserved. 중요하다. 이러한 전통들이 preserved, 보존되어져야 하는 것이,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it은 가주어고 that 이하가 진주어죠. 필수 구문에서 지금 다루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이 부분도 공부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단어인데요. pretend입니다. tend도 알아두셔야 되는 어근인데요. tend는 뻗다죠. tend는 뻗다기 때문에 미리 어떤 것을 뻗어두다 이렇게 직역이 되는데요. 그냥 이 단어는 이해하시기 힘드시면 그냥 뭐뭐 인체하다, 가장하다 이렇게 그냥 외워두시면 됩니다. 예문 보시게 되면 he pretended that he didn't mind. 그는 그가 신경 쓰지 않는 척했다 이런 말이거든요. mind라는 동사는 신경 쓰다, 꺼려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신경 쓰지 않는 채 했다. 이 말은 그는 사실은 신경 쓰고 있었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pretend는 뭐뭐 인체하다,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presume이라는 단어가 보이네요. presume은 pre에다가 take, 갖다 취하다라는 어근 sume, sume을 결합한 겁니다. 그래서 presume은 어떤 것을 미리 갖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가정하다, 추정하다라고 어, 외워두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어, 예문에 나와 있네요. 이 sume, sume의 명사 형태는 sumption으로 갑니다. 그래서 presume의 명사는 presumption이 되고 가정, 추정이라는 명사가 되는데요. 예문 보시게 되면 your presumption is incorrect. 너의 가정이 틀렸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까 scribe의 명사는 scription으로 간다고 했듯이 여기서 sume, sume의 명사는 sumption으로 간다는 거 꼭 정리를 해 두시면 아마 나중에 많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prevail인데요. prevail이라는 단어를 보시게 되면 pre와 vail의 결합입니다. vail이란 단어는 힘이 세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 어떤 것이 미리 강력해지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prevail은 널리 퍼지다, 힘을 갖게 되다, 유행하다라고 해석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널리 퍼지다, 유행하다. 뭐 조금 어려운 단어로 만연하다라는 뜻으로 한자를 써도 되겠죠. 그러니까 널리 퍼져 있는 상태, 만연하다, 유행하다. 예문 보시게 되면 A few old traditions still prevail. 몇 개의 오래된 전통들이 여전히 어, 유행하고 있다. 여전히 만연하다. 널리 퍼져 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vail이라는 어근도 be strong이다. 이런 의미를 갖다라고 정리해 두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영어 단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근에다가 접두어가 결합이 되어서 의미가 변화하고 접미어가 결합해서 품사가 바뀐다라고 정리를 해 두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